네, 백사십사만 대전 시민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대전시의회 의장 조원휘입니다. 지금 전국이 경제, 정치, 안보를 비롯한 모든 분야가 엄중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대전시의회 의장으로서 또 대전시의원으로서 대전 시민의 안전과 민생정치, 생활정치를 바탕으로 한 시의장 본연의 업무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어려움은 잘 극복을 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한다는 극세 척도의 정신과 마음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전시의회는 음, 올해도 그 혁신과 변화를 의장 직속 혁신 자문위원회의 자문을 비롯해서 그동안의 그 정치 경험, 사회 경험 모든 것을 바탕으로 해서 혁신하는, 그래서 그 유능한 의회상을 정립하는데 또 어, 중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의회를 만들겠고요. 그러기 위해서 강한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 조례 제정, 또 예산 심의, 행정 사무감사, 그 밖에 의정활동에 시의원들과 함께 매진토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작년 연말에 우리 대전시의회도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. 국민권익위원회 청렴도 평가에서 그 여덟 개 특광역시 의회 중에서 그 대전광역시의회가 일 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그 십칠 개 특광역시 중에서 일 위를 목표로 해서 더 청렴한 의회, 대전 시민들한테 신뢰받는 의회를 어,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리고 충청신문, 또 충청의 그 민의를 대변하고 또 정론 집필을 해주신 충청신문이 이십 주년을 맞았다고 하는데 어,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충청의 그 여론 향방을 잘 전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다시 한번 충청신문 이십 주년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